정규직이 되기 위해 상사의 선 넘는 행동에도 가만히 있는 그녀.
인사부에 정규직으로 추천하기로 했거든. 난 원경 씨를 추천하고 싶은데.
그리고 벌어지는 잔혹한 이야기.
봐봐, 내가 할 수 있다 그랬지?
영화의 주인공 지은. 그녀는 고등부 사격 선수로 방황하는 원경과는 조금 다른 삶을 살고 있었죠.
원경아! 나랑 잠깐 얘기 좀 해.
야, 네가 일로 와서 이야기해, 어?
넌 또 눈이 왜 그래? 너네 아빠 또 술 드시고 때린 거야? 저 창배라는 오빠랑 다니지 좀 마.
하지만 이날 비극이 벌어집니다. 부모와 함께 차로 이동하던 지은. 교통사고로 인해 지은은 언어 장애를 앓게 됩니다.
말을 잘 못한다. 최지은 씨, 사고로 말하는 게 힘들다 했죠? 바로 일선으로 올릴게요.
한편 원경은 살기 위해 여전히 비굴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.
난 원경 씨를 추천하고 싶은데.
그리고 원경은 창배라는 남자를 여전히 만나며 폭행까지 당해왔습니다.
자, 다들 점심 먹고 와. 오늘 저녁에 회식 있는 거 알지?
이런 원경에게 지은은 떠나자고 제안하는데요.
우리 떠나자. 나 알코올 중독 부모한테서 맞다가 도망쳤을 때 아무 조건 없이 받아주고 지켜준 사람 창배 오빠였어.
원경은 상사의 선 넘는 행동에도 아무 말도 없었죠.
아이, 경찰. 아이고, 괜찮아?
하지만 지은은 그녀를 데리고 나가고
사람 난처해지게 왜 이래. 나 이번에 어떻게든 정규직 돼야 돼.
원경은 비극의 과거를 다시 떠올리는데요. 바로 지은의 사고 현장에 있었던 그녀. 그녀는 이때에도 늘 방관했습니다. 이날 면접 탈락의 문자를 받게 된 지은. 그녀는 어두운 골목을 들어서며 귀가하는데
님이 벙어리야? 아, 형. 씨발, 벙어리는 구멍 없냐?
지은은 이 남자들에게 몹쓸 짓을 당하게 됩니다. 이날 설을 찾아간 그녀. 하지만 그녀를 대하는 형사의 반응은 매우 비상식적이었죠.
국과수, 유전자 감식 뭐 이런 거요? 아, 인상착의를 알아야지 뭐 그 새끼들을 잡던가 말던가 할 거 아닙니까? 청바지 입으셨네?
벗기기가 이게 쉽지가 않은데.
그녀가 뽑은 가해자의 머리카락도 귀찮게 여기는 그. 결국 지은은 다시 말 없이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. 한편 강형사는 이 소식을 전달받게 됩니다.
니들 아가리 안 닥치지? 주둥아리에도 수갑 채워줘? 그냥 보냈다니! 당장 병원이라도 보냈어야지! 아우, 씨.
민증 놓고 갔길래 돌려주려고.
무심코 살인을 해버린 지은.
너 강간당했다고 찾아오는 년들 중 반 이상이 구란 거 몰라?
그 일이나 똑바로 하시라고요.
아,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너!
지은은 강형사를 그냥 돌려보냈지만 강형사는 지은에게 왠지 모를 측은함을 더욱 느끼게 됩니다.
좀 이상하죠. 강간당한 피해자 치곤.
강간당한 여자 태도는 어때야 되는 건데?
그 이유는 강 형사의 동생도 언어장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지은과 매우 닮은 여동생 말이죠. 면접 회의 결과 최종 합격이 되어도 마냥 기쁘지 않은 지은.
축하합니다. 오늘 아침 임원회의에서 최지은 씨 입사를 결정했습니다.
그리고 지은 앞으로 찾아온 강형사.
안 믿어요. 아니, 못 믿어요.
근데 이렇게 아무 일 없었던 듯이 가만히 있으면 또 그럴 거 아니에요. 아, 정당방위. 가해자보다 더 심한 폭력은 안 된다든지. 대한민국 법이 그렇죠 뭐.
지은은 자신이 저지른 살인을 덮고자 토막하여 유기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찾아온 박 형사.
혹시 여기 최진 씨 집 아닌가?
이 양반이 초면에 반말은 씨. 당신이 그냥 그 서방이야? 며칠 전에 그 요란하게 그 빠구리 뜨던 그 서방이냐고.
그게 언제였더라? 언제긴 언제냐. 강간당했다고 뻥친 바로 그날이지. 최진 씨? 저랑 서로 좀 가셔야겠어요?
그는 이제 더 이상 지은을 믿지 않았죠.
이것 봐, 최진 씨. 뭐야 이거?
그때
너 뭐야?
결국 걸려버리고만 그녀. 결국 박 형사까지 죽게 됩니다.
마중 나왔어?
한편 집요한 강형사의 설득 덕에 지은은 제 발로 다시 경찰서를 찾아가게 되는데요. 이곳에서 예전의 가해자를 목격하게 되죠.
어디 갔어?
아, 피곤하다고 갔어요.
지은이 다시 밖으로 나간 이유 바로 이들 때문입니다. 지은은 이들을 미행하고 사는 곳까지 다 알아내게 되죠. 한편 지은은 직장을 때려치우게 되고
뭘 꼬라봐, 쌍년아.
개 같은 일은 내 말고 씨발 다른 새끼랑 빠구리를 타.
집으로 돌아가는데 원경의 남자친구에게 무참히 폭력을 당한 상태였죠. 그래서 그녀는 박 형사의 총으로 복수를 감행하게 됩니다.
너도 씨발 더럽게 일로 와! 일로 와!
박 형사님 총알? 동거녀가 한 명 있고 그 동거녀가 물건 살려고 사정에 들어왔습니다.
정규직 보직받겠다고 직장 상사랑 잤거든요.
원경 씨 직장이 어디예요?
유림섬유화.
지은 씨 알아요?
지은 일 어떻게 아세요?
강 형사는 분명히 연결고리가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. 그리고 지은은 박 형사의 총을 들고 가해자의 집으로 찾아가게 되는데요.
뭐 이런 미친년이 다 있어.
급소에 두 발을 쏴 또다시 살인을 저지르게 되죠. 그리고 이 시체에서 나온 피와 예전 지은이 건네준 머리카락의 DNA를 비교하게 되는데,
어디 보자. 보자 보자.
강 형사, 나 국과수 안 팀장인데 결과 나왔어.
동일인으로 추정됨.
피해자의 공통점은 모두 지은을 괴롭혔던 사람이었던 것이죠. 그리고 공장 사장을 한 유흥주점에 불러 복수할 계획도 꾸미게 되는데, 그 유흥주점은 예전 가해자가 운영하는 유흥주점이었죠. 위치 추적으로 찾아온 경찰들.
너무 멀리 왔어요. 이미 전 그날 죽은 거예요.
이러지 마요.
그리고 빨리 응급차를 불러달라는 가해자의 말에 강 형사는 총을 쏘게 됩니다.
아파요. 응급차 좀 불러주세요.
그런데 장기 기증자로 등록된 지은.
장기 이식 되게 잘해. 여자 환자 간은 그 남자 환자한테 이식될 거라던데? 세상에.
지은이 죽는다면 장기 이식이 그 성폭행범에게 되는 아이러니. 결국 강형사는 지은의 호흡기를 떼며 영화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. 이 영화는 실화를 모티프로 제작된 영화입니다. 이 영화의 감독 안용우는 2006년 청바지 성폭행이 이 영화에 가장 큰 영향을 끼쳤다고 밝힌 바가 있죠. 실제로 해당 사건은 청바지를 입었기 때문에 성폭행죄 성립이 불가하다는 법원의 선고로 논란의 중심에 섰던 사건입니다. 물론 해당 영화는 이 사건을 그대로 가져와 각색한 것이 아닌 모티프만 가져왔을 뿐 순수 창작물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영화에서 등장하는 신현민 배우는 당시 2010년 백상예술대상 영화 부문 신인상을 수상하며 충무로의 샛별로 떠오른 신예 배우였는데요. 혼자인 감정과 외로움, 꼭 이 선택을 해야만 했던 감정이 영화 속에 고스란히 잘 묻어나 인상 깊은 영화였습니다. 하지만 이런 의도와 달리 이 영화의 관객은 1만 7천 명에 그쳐 아쉽게 흥행에는 실패한 영화입니다. 지금까지 영화 어떤 살인이었습니다.